안녕하세요. 엄마의 노하우입니다. 오늘은 생깻잎 김치를 담아보려고 합니다. 깻잎에는 농약이 많기 때문에 저는 한 장 한 장 다 흐트러서 이렇게 물에 담가 놨습니다. 물에 한 10분 정도 담가 놨다가 한 장씩 한 장씩 씻어 볼 겁니다. 먼저 물을 부어버리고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앞뒤를 한 장 한 장 풀어 헤쳐서 물에 담가 놓으면 잔류 농약이 많이 떠내려 가거든요. 뒤쪽이 농약이 많이 묻는다고 하죠. 흐르는 물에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씻으면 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씻습니다. 깻잎 김치에 들어가는 양념을 채소를 잘라볼까 합니다. 양파 1개, 한쪽, 홍고추 2개, 청고추 1개 이렇게 썰어볼 겁니다. 요거는 청양고추예요. 파 잘게 썰겠습니다. 홍고추를 썰겠습니다. 그리고 청고추를 썰겠습니다. 청양고추요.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멸젓, 먼저 멸젓을 한 스푼, 밥숟가락 2스푼을 넣겠습니다. 진간장 한 스푼, 2스푼, 3스푼을 넣을게요. 젓갈을 넣으니까 미림을 한 스푼 넣었어요. 한 스푼, 두 스푼 넣었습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숟가락으로 5스푼 넣었습니다. 저는 생강향이 살짝 나게 생강가루를 아주 작은 스푼으로 이만큼 넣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잘라 놓은 야채를 넣겠습니다. 취향에 따라서 고춧가루가 많이 빨갛게 해 드시는 집에서는 좀 더 많이 넣어도 됩니다. 이제 깻잎을 양념하는 걸로 버무려 보겠습니다. 한 장으로 두 장씩 저는 가능합니다. 생깻잎은 하루 정도 있으면은 숨이 죽고 맛이 들기 때문에 그때는 또 더 반찬이 돼요. 숨이 죽으면은 더 또 맛이 또 좋더라고요. 두 장이 하나씩 양념하니까 별로 짭지도 않고 밑에 장은 요 위에 양념이, 위에 장 양념이 밑에 또 배이니까 간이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마지막 한 장이네요. 색깔도 이쁘죠? 완성입니다.